저는 오늘 광양에 있는 백운산 둘레길 걸으러 왔고요. 여기는 저 멀리 남도대교 보이시나요? 경남 하동, 그리고 이쪽은 전남 구례, 그리고 전남 광양이 만나는 그 경계 지점쯤에 위치한 광양시 하천리라는 곳이고요. 9코스와 3코스가 만나는 지점으로 저는 오늘 3코스를 걸을 예정입니다. 총 연장 20.3km, 만만치 않은 거리인데요. 네, 차도 다니고 조심해서 걸어보겠습니다. 도로를 따라 이어지던 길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오르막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힘들다. <laughs> 마스크 벗고요. 아무도 없어요, 주변에. 네, 땀이 조금 나면 패딩이랑 자켓을 벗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마을이 보이는데요. 저기가 아마 염창마을인가 봐요. 제법 높은 곳에 있고, 산자락 밑에 약간 포근하게 감싸 안긴 마을? 아니 근데 산행도 아니고 이거 올라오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야? <laughs> 정말. 네, 볼까요? 네, 염창마을. 저는 지금 염창마을을 지나서 매강마을로 가고 있는데요. 길 옆에 굉장히 큰 바위가 있더라고요. 이게 족보바위라고도 하고, 네, 일제시대 때 김해 김씨가 저기 네모난 구멍 안에 족보를 숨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벌통이 예전에 많아서 설통바구, 잠깐만요. 네, 설통바구라는 이름도 있었대요. 제가 동쪽을 보고 가고 있어서 역광이에요. 그래서 화면이 좀 예쁘게 안 찍히더라고요. 이쪽으로 조금만 가면 섬진강이 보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잠깐만요. 여기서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광각 렌즈여서 네, 더 이상은 줌이 안 돼요. 좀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이렇게. 이제 오르막은 다 올라왔고요. 네, 저기가 오르막 정상이었고, 저는 이 길을 따라 내려와서, 네, 제 그림자입니다. 섬진강이 보이는 길을 따라 내려갈 건데요. 아, 오늘따라 광각을 갖고 온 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잘 초점이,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이 길을 따라서 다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쁘네요. 매화가 피는 3월이나 여기가 초록일 때 봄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2월이고요. 풍경이 예뻐서요. 초록은 차밭이고요. 녹차. 우리가 흔히 녹차라고 부르는 차밭이고, 네. 건너편에 보이는 산은 하동의 형제봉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매화가 피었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아, 매화향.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섬진강. 아, 너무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매화. 네. 매각마을을 나와서 이 횡단보도를 건넌 다음에 네, 이렇게 다시 찻길로 나왔는데요. 여기 인도가 있어서 크게 위험하진 않고요. 네, 차도 주의. 인도를 따라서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차도를 따라서, 물론 이제 도로 옆에 인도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차들이 다니는 도로를 따라 걷느라고 조금 그랬는데, 여기서 다시 차도 아래쪽으로 이어진 길로 내려왔습니다. 뭐 이러다가 다시 차도로 붙거나 구간 초반에서처럼 마을 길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은 예, 차도는 저 위쪽에 있고요. 저 위쪽에 둘레길은 이 아래로 이어져 있습니다. 아침에는 추웠는데 한낮이 되니까 덥네요, 이제. 그리고 이 지점이 네, 이 지점 구간의 거의 절반 정도, 제가 출발한 하천 마을에서 10km 정도 온 지점이에요. 다시 가보죠 뭐.
길을 잘못 들어서 계속 그 섬진강 제방 그 자전거 도로 쪽으로 이어지는 줄 알고 갔다가 뭔가 느낌이 좀 쎄해서 광양시청에서 개념도 다운받아서 확인하고, 예, 다시 돌아왔어요. 길을 좀 잃었다고 생각할 때는 가장 마지막에 본 이정표로 돌아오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뭐 좀 안 그래도 이번 구간 너무 길어서, 그리고 거의 다 포장도로라 발바닥도 너무 아프고 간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서 힘든데 길까지 잘못 들어서 왔다 갔다 백하느라고 컨디션이 영 아닙니다. 이러다가 기차도 놓칠 것 같아요. 그거 놓치면 한 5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아이고, 너무 여유를 부렸네요. 아휴, 다시 가보겠습니다. 소악정 주차장에서 쫓비산 등산로 방향으로 어떤 이정표는 4km라고 되어 있고 어떤 이정표는 5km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약간 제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나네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거의 16km 정도를 걸어왔는데 막판 4, 5km가 그 청매실농원 위쪽까지 계속 오르막. 너무 힘듭니다 지금.